김영록 전남도지사가 국민과의 대화를 실시했습니다. 치매 안심센터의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공동체 꽃을 피우는 지역 창안학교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3.1운동 100주년 기념 영화 말모이가 상영했습니다. 전남 청년 근속장려금 지원사업 참여 기업을 모집합니다. 2019 국가안전대진단을 실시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담양 뉴스와이드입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가 군민과의 대화를 위해 담양군을 찾았습니다. 담양군 군청 대회의실에서 김영록 전남도지사와 최영식 담양군수, 김정호 담양군의회 의장, 김기성, 박종원 전남도 의원과 관계부처 공무원, 주민 등이 참여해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 소통하는 시간으로 채워졌습니다. 이날 최영식 담양군수는 담양이 가진 인문학적 자산과 함께 교육을 위해 찾아오는 대안교육도시, 문화와 예술이 공존하는 담이담 예술구로 원도심이 살아나는 도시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광주 전남의 상생발전 모델인 혁신도시 나주 유치 확정 당시 차점을 얻은 담양군에 연수원이나 교육기관 등이 유치될 수 있도록 배려하겠다는 박준영 지사님의 말씀이 있었다며 아울러 영산강 발원지로 좋은 친환경적 자원을 활용한 화장품 클러스터가 유치된다면 관광산업과 연계해 어느 지역보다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면서 도에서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협조해주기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군은 이날 6차 산업혁신농업지원센터 건립과 관련해 미확보 예산 2억 원과 군도 1호선 확포장 공사에 따른 예산 3억 원 지원을 건의했고 김영록 도지사는 이에 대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화장품 클러스터 유치에 대해서는 영산강 발원지라는 청정한 이미지를 갖추고 있는 담양에서 화장품 산업 유치는 농촌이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는 대안으로 생각한다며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김 지사는 광주와 대구를 잇는 달빛 내륙철도의 담양 경유와 국립정원센터의 담양 유치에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말하며 호남학연구원 이전 문제의 경우 광주시와의 협업이 필요하지만 풍부한 문화자산을 보유한 담양이 최적지라고 생각한다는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또한 주민들이 건의한 주거지 내 환경 문제와 그린벨트에 대해 군 차원의 개선을 주문했으며 담양군 친환경 공공급식센터 지원에 대해서는 담당 부처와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담양 월산면 마산교차로 진출입로 개선 사업에 대해서는 도비 3억 원을 투입하겠다고 말하며 통큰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한편 군민과의 대화를 마친 김 지사는 이후 첨단 문화 복합단지를 방문, 현황을 청취하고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최형식 담양군수와 김정호 담양군 의장, 읍면 노인회, 유관기관 단체장, 각 시군 관계자, 지역주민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치매 안심센터의 개소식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치매 안심센터는 담양읍 완동길 10-5번지 여성회관 내 1층에 위치하며 사무실, 기억 동행 쉼터, 상담실, 검진실, 인지재활 프로그램실, 어울림 가족 카페 등의 시설을 갖췄습니다. 간호사, 작업치료사, 사회복지사 등 전문 인력을 구성해 앞으로 치매 조기검진, 환자 상담 및 등록관리, 치매치료관리비 지원, 맞춤형 사례관리, 치매 예방 프로그램, 치매 인식 개선 교육 홍보, 치매 환자 쉼터 운영 등으로 환자와 가족들에게 체계적인 치매 지원 시스템을 구축, 치매와 관련된 통합 서비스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현재 담양군의 치매 등록 환자 수는 1,051명으로 군은 치매 안심센터가 치매 환자에 대한 통합 관리는 물론 가족의 부양 부담을 덜어 국민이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치매 원스톱 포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담양문화회관에서 마을 공동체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을 위한 풀뿌리 공동체 디딤돌 사업 지역 창안학교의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공동체 구성원 80여 명이 참석해 공동체 활동의 시작을 함께 축하했습니다. 이번 수료식은 창안학교 수료증 수여와 더불어 담양의 공동체 꽃을 피우다라는 주제의 퍼포먼스 사진 촬영과 공동체 활동의 성공 기원을 비는 태평무 공연, 단심줄 놀이 순서로 펼쳐졌습니다. 총 21개 공동체로 마을 공동체 7팀, 소규모 공동체 14팀이 참여한 올해 지역 창안학교는 7회에 걸쳐 진행됐으며 사업 성격별로 조를 나눠 사업 아이템 구상, 역량 분석, 현장 견학, 사업 계획 작성 교육 등을 운영했습니다. 2015년부터 시행된 풀뿌리 공동체 디딤돌 사업은 교육, 컨설팅, 사업비를 지원하는 단계별 공동체 맞춤형 지원 프로그램으로 총 4단계, 창안학교, 디딤 단계, 돋움 단계, 활력 단계로 운영되며 창안학교 수료 공동체는 디딤 단계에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3.1운동 100주년을 기념해 우리 민족에 대한 자긍심을 고취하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담양군이 배우 유해진, 윤계상 등이 출연한 영화 말모이를 문화회관에서 무료 상영했습니다. 영화 말모이는 우리말 사용이 금지된 1940년대에 전국의 우리말을 모아 사전을 만드는 말을 지킴으로써 나라를 지키고자 했던 조선어학회에 대한 이야기를 그립니다. 실제 인물인 조선어학회 이극로 선생을 모델로 한 류정환과 두 아이의 평범한 가장인 까막눈 김판수를 주인공으로 그 시대 우리말을 지키려 했던 다양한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줄거리로 관객들에게 감동과 재미를 선사합니다. 담양군이 중소기업 취업 청년들의 장기 근속을 유도하기 위한 전남 청년 근속 장려금 지원 사업에 참여 기업을 모집합니다. 전남 청년 근속장려금 지원 사업은 중소기업 등의 정규직으로 취업한 청년을 지원해 정규직 일자리 취업 촉진과 장기 근속을 유도함과 동시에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임금 격차 완화에 기여하기 위해 추진되는 사업입니다. 청년을 채용하는 기업과 청년에게는 최대 4년간 2천만 원이 지원되며 특히 올해는 정규직 채용 4년차 장기 근속금의 신설로 지원기간이 확대됐습니다. 참여 대상 기업은 담양 소재의 고용보험, 피보험자 수 5인 이상 300인 미만 기업이며 청년은 전남에 주소를 둔 만 18세 이상 39세 이하로 중소기업 등에 취업한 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기업은 이달 6일까지 담양군 홈페이지 고시 공고란을 확인한 후 신청 서류를 준비하여 담양군청 풀뿌리 경제과로 방문 또는 우편 접수하면 됩니다. 담양군이 4월 19일까지 공공시설물, 아파트, 공동주택, 저수지, 종교시설 등 안전점검 대상시설 116개소를 대상으로 2019년 국가안전대진단을 실시합니다. 2018년까지는 시설물 관리 주체의 자체 점검으로 추진됐으나 올해 국가안전대진단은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점검을 위해 공무원, 유관기관, 민간 전문가 등이 참여한 민관 합동점검으로 진행합니다. 특히 이번 국가안전대진단은 점검 실명제, 점검 결과 공개를 통해 책임 있는 점검을 추진할 예정이며 진단 후 관리 시스템을 통해 안전점검 결과, 보수 추진 실적 등 후속 조치 상황을 지속적으로 관리할 예정입니다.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환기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이 되실 텐데요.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르면 환기를 하루에 10분 정도는 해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담양 뉴스와이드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